시작! 파일드라몬! 최강 진화! 황제 드라몬!
아무것도 모르고 깊이 잠들어 있는 날 깨우는 너의 목소리.
괜찮니?
사내야?
정우야!
아, 아니, 넌 발드라몬이 진화했어.
내 맘속에 자라는 꿈이라는 이름에 알 수 없는 나의 미래를.
황제 드라몬, 파일드라몬이 진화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 강인하고 날쓰며 다른 디지몬과는 수준이 다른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 필살기는 메가펀치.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
큰일 났습니다. 지금 막 눈부신 빛에 휩싸였던 괴물이 아까보다 더욱더 크게 변화했습니다.
아, 저건
황제 드라몬이다. 청룡만의 신성한 힘이 담긴 구슬의 빛으로 파일드라몬이 최강의 힘을 가진 절대 완전체로 진화한 모습이지.
저게 구슬의 힘이라고요?
그래, 구슬의 힘은 너희들에게도 똑같이 작용되지. 그러니까 지금이라면 얼마든지 완전체로 진화할 수 있을 거야.
그게 정말이에요? 아, 다행이다.
뭐야, 아까 거기서 진화를 하면 절대 완전체란 말이야? 이건 말도 안 돼! 예. 야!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 당당하게
지금이야, 문을 열어!
알았어. 사내야! 열려라, 차원의 문!
잊지마 너와 나 이젠 할 수 있어. 기회는 지금뿐이야. 언제나
좋았어. 응.
빨리 와!
사내야!
정우야! 우리 내친 김에 다른 어둠의 탑도 전부 없애버리자!
하지만 무슨 수로? 으아!
난 어둠의 탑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
지야! 미라클 레이저!
기회는 지금뿐이야. 언제나 기억해. 기다리고 있어. 끝까지 날 지켜봐줘. Give me away.
이런, 다 망했잖아.
디지몬 세계를 지키는 신성한 힘이 움직이다니 아무래도 작전을 다시 짜는 게 좋겠어.
산이랑 정우가 어디 가는 거지?
다른 디지몬을 돌려보내러 가는 거겠지. 자, 너희들도 앞으로 할 일이 많아. 전 세계에 선택받은 아이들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 거야.